자, Haynes Shockley 실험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 하면은 어떤 반도체의 minority carrier예요. Minority carrier의 mobility하고 minority carrier의 diffusion coefficient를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Hole effect가 우리가 한번 했을 거예요. 그렇죠? Hole effect는 뭐예요? Hole effect에 의해서 측정할 수 있는 것이 mobility하고 density를 구할 수가 있는데 그때는 minority carrier가 아니고 majority carrier예요. 그러니까 Hole effect는 majority carrier의 life 어, mobility하고 majority carrier의 carrier density를 구할 수 있다. 그리고 타입이 뭔지도 판단이 되고, 그죠? 그러니까 N타입인지 P타입인지 결정하고 N타입이면은 전자의 농도, 그 다음 전자의 모빌리티. 만약 P타입이면 hole의 density, 그 다음에 hole의 mobility고, 얘는 N타입이면은 hole에 대한 mobility하고 hole에 대한 diffusion coefficient는 이게 minority carrier에 대한 거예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majority carrier에서 정보를 얻으려고 그러면은 Hole effect를 측정을 해야 되고, minority carrier에 대한 정보를 얻으려고 그러면은 Haynes Shockley 실험을 해야 되는데, 실험 방법은 이와 같은 방법이 아주 심플합니다. 자, 여기다가 전압 V를 가하고 여기 그라운드를 가하면은 이 전압이 이 전압보다 높아요. 그죠? 그래서 필드가 이렇게 걸립니다. 그 다음에 이 점의 전압을 갖다가 펄스를 이렇게 이어요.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사이에서 펄스가 있으니까 metal에서 semiconductor로 hole injection이 딱 일어납니다. 똑같은 방향으로. 그래서 여기서 hole이 이렇게 injection이 일어나. 전자도 똑같이 일어나겠죠. 전자도 일어나지만 전자는 hole하고 같이 묶여 있으니까 hole만 보겠다는 거예요. 그럼 뭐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펄스를 하나 딱 넣으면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hole density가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Gaussian 분포로 바뀌었는데 electric field를 가하면 이게 쭉 움직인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되던 것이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시간이 흐르면은 조금 이동해서 그 다음에 더 이동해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될 거라고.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short pulse를 이으면은 이 전류에 의해서 여기 hole이 발생을 합니다. 발생을 하면서 얘 두 개 때문에 생성되는 electric field에 의해서 쭉 끌려가요. 끌려가면서 얘네들이 이제 diffusion가 일어나니까 이런 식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래서 여기에 도착을 하면, 여기에 도착한 캐리어를 갖다가 여기로 빠져가서 요, 여기에 전류를 형성합니다. 전류를 형성하면은 알투에 걸리는 전압이로 바뀌게 되고, 그것을 브이제로로 측정하게 되면은 도착하는 순서대로 캐리어의 density를 갖다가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처음에 딱 도착할 때쯤 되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렇게 따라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브이 제로의 파형을 보면은 이런 스타일의 모양이 될 거라고. 시간 t에 따라서. 자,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측정을 딱 했는데 이렇게 딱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요. 스캔 딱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 점씩 따라락 올라 끝나는 거야. 근데 이게 굉장히 빨라. 폭이 거의 microsecond 안에 다 한 번 번쩍하고 끝나는 거야. 그렇죠? 오실로스코프에 보면은 번쩍하면서 보이는데 번쩍할 때 보이는 게 이 모양이야. 거기에서 이 값이 얼마고 여기서 e의 마이너스 일승 되는 포인트의 시간이 티원하고 티투는 얼마고 요 중간에 있는 티제로는 얼마인지를 측정을 해내야 돼. 힘들겠죠? 그래서 이 storage oscilloscope가 있습니다. 보통은 자 오실로스코프. 보통은 이제 실험실에 있는 거는 oscillo storage가 아니고 storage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데이터 자체를 기억을 하고 똑같은 모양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줘. 보여주니까 이 파일 그대로 화면이 계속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거지. 일반적인 오실로스코프로 보면 번쩍하고 끝나는 걸 갖다가 번쩍을 계속 한다는 뜻이지. 계속 번쩍번쩍 하면 거기 그냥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파형이 보이니까 브이 제로가 얘 높이가 얼마, 높이에서 e의 마이너스 일승 되는 포인트가 얼마, 그때 걸리는 시간이 얼마, 센터 포인트의 시간은 얼마, 이렇게 뭘 구하냐면 티제로하고 티원하고 티투가 얼마인지를 찾아내요. 측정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수식에서, 수식에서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은 델타 P의 엑스티는 루트 사파이 디피의 T의 e의 마이너스 T over 타우 피제로 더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사 디피티분의 X 마이너스 유엔의 유피의 이제로의 T의 전체 자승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요 위치가 요 점에 도착했을 때의 거리가, 거리는 D만큼, X가 D만큼 갔을 때 얘기예요. 요 점에서 캐리어를 측정하는 거니까, 요 점에서. 요 점에서 몇 개 도착했는지 시간에 따라 쫙 하다 보면 이 펄스 모양처럼 나온다고. 그래서 X는 D가 됩니다. 그때 시간은 T는 Center point, 여기까지 올 때까지니까 여기까지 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티 제로야. 센터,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요 펄스가 딱 들어올 때부터 카운트하는 그 시간을 하면은 여기에 도착했을 때 걸리는 시간이 티 제로야. 다시 말해서 이 펄스를 들어가는 요 기점을 갖다가 오실로스코프에 그 trigger를 시켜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축이 딱 T가 제로인 순간에 같이 펄스가 생기고 쭉 흘러가면서 측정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T가 제로인 순간에 여기서 사실 펄스가 생긴데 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런 스타일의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올 때, 요 피크가 나타날 때 걸리는 시간이 바로 이 펄스가 요 센터가 여기까지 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니까 요 티 제로는 요 값이, 요 값이 제로 되는 피크 때의 값이니까 요 지수가 제로 되는 D는 유피의 이 제로의 티 제로 요와 같은 방정식을 만족할 수 있다. 센터, 얘가 제로 되면 센터가 되는 거니까, 그쵸? 맞아요? Gaussian 분포가 얘가 제로가 되면 최고가 되고 양쪽에 좌우로 대칭된 모양이니까. 어. 그래서 여기 제로가 되면 최대값이니까 최대값의 시간이 얼마가 되는지를 구해, 티 제로만. 그러면은 D는 유피 이 제로 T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유피를 갖다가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제로 티 제로분의 거리 D를 구하면은 minority carrier의 mobility를 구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에, 요즘은 뭐냐 하면은 최고치의 이의 마이너스 일 승 되는 포인트예요. 최고값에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니까 요 값이 일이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 일이 되면 이 전체 크기가 t가 제로, 티 제로일 때 크기를 쫙 해갖고 나누기 하면 되니까, 그쵸? 그럼 얘는 그대로 amplitude 그대로 가고 얘가 마이너스 일 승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승 되는 포인트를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그러니까 사 디피 티분의 x 마이너스 유피의 이 제로의 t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 되는 근이 두 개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티 원일 때 값을 만족해야 되고, 그래서 티 원을 넣으면은 x 마이너스 유피 이 제로의 티 원 이꼬로 사 디피 티 원이 되고 x 마, 아, d죠. d 마이너스 유피 이 제로 티 투가 사 디피 티 투가 된다. 그래서 티 원일 때도 만족하고 티 투일 때도 요식을 만족을 해야 돼. 피크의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면 된다는 거지. 그죠? 이 두 개. 이 수식을 더해.
자, 얘 더하기, 어, 얘 제곱 빠졌네. 위에 식하고 밑에 식을 풀어서 더하면은, 자, 이 D의 제곱만큼 더해주고요. 자, 여기서 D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D U P E 제로 T 원 플러스 U P E 제로 T 원의 제곱. 여기도 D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D U P E 제로 T 투 플러스 U P E 제로 T 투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두 배의 U P E 제로가 공통으로 나오고 T 원 플러스 T 투가 들어가고요. 플러스 플러스 U P E 제로의 제곱에다가 T 원의 제곱 플러스 T 투의 제곱은 사 D P T 원 플러스 T 투. 이 두 식을 더하면, 더하면은 이와 같은 방정식이 됩니다. 자, T 원 플러스 T 투를 이로 나누면 누가 되느냐 하면 center point가 됩니다. 그쵸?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을, 간격을 델타 T라고 두겠어요. 어, T, 여기서 델타 T를 T 원, T 투 마이너스 T 원. 그러니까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차를 델타 T로 두겠어. 그러면은 T 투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T 제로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델타 T가 되고 T 원은 T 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델타 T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D가 뭐라 그러냐면은 D가 U 제로, 유피의 E 제로의 티디의 자승이라 그래요. 여기, 여기에 U, 아까 D라 그랬어요. 그쵸? 어, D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U P E 제로에 E 원 플러스 T 원 플러스 T 투가 뭐냐 하면은 요 두 개 더하면 없어지니까 두 배의 T 제로가 돼요. 그러니까 T 원 플러스 T 투는 두 배의 T 제로가 됩니다. 그래서 두 배의 T 제로가 돼요. 플러스 U, 유피의 E 제로의 제곱을 앞으로 끄집어오고 T 원의 제곱 플러스 T 투의 제곱이니까 T 원은 얘의 제곱 T 제로 플러스 이분의, 아, 마이너스 이분의, 아, 플러스 T 원 T 투죠. 마이너스 델타 T의 자승 플러스 T 제로 플러스 이분의 델타 T의 자승 이렇게 만듭니다. 얘가 두 배의 T 제로니까 팔 배의 D P T 제로가 됩니다. 지금 이제 정리만 하면 돼. 자, 여기 어디 돼요? 사 U P 어? 아, 요 D가 빠졌죠. 여기 D 하나 빠졌어요. 그쵸? 여기 D가 빠졌어요. 이에이비니까, 그죠? D 마이너스 유피 이제로 T의 제곱이니까 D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D 곱하기 UP 곱하기 이제로 곱하기 T가 되니까 여기 D가 빠졌다고. 요 D 대신에 뭘 했냐면은 유제로 어, UP D 이제로 티제로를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왜 돼요? 네 배의, 얘하고 얘하고 네 배 되고 유피의 제곱이 되고 이제로의 제곱이 되고 티제로의 제곱이 되니까 유피 이제로 티제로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렇죠? 얘하고 얘하고 보면은 계수가 이고 얘는 계수가 사입니다. 그 다음에 얘 괄호를 풀어. 그러면은 얘가 어디 돼? 티제로, 티제로의 제곱 마이너스 티제로 곱하기 델타 T 플러스 델타 T의 제곱 플러스 티제로의 제곱, 어, 이분의 델타 T의 제곱, 티제로의 제곱 플러스 두, 어, 티제로 델타 T 플러스 이분의 델타 T의 자승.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고요. 얘하고 얘하고가 두 배의 티제로니까 플러스 두 배의 티제로의 유피 이제로의 제곱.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하면 두 배의 이분의 델타 T의 제곱. 그러면은 자, 얘 두 개 있고 마이너스 네 개 있고 플러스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거 세 개가 없어지죠. 그렇죠? 없어지고 남는 거는 뭐냐 하면은 얘가 남아 있고요. 얘가 남아 있으면서 얘를 곱해야 돼. 갈라니 걸 풀었으니까. 그래서 자, 요거 보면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의 델타 T의 제곱 곱하기 유제로 이제로의 제곱, 유피의 이제로의 제곱은 팔의 디피 티제로가 됩니다. 그래서 디피만 놓고 넘어가면은 디피는 십육 티제로분의 유피 그 다음에 이제로의 제곱 곱하기 델타 T의 제곱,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델타 T는 티원, 티투 구하면 나오는 거고요. E는 필드 구하는 거는 금방 전압 나누기 D만큼 하면 되고, 티제로 center point 시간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알고 있어요. 유피는 아까 요로부터 구했고요. D가 유피 이제로 티제로라는 식으로부터 유피를 구했고, 그래서 유피를 알고 다 하니까 디피까지도 구할 수가 있다. 이것이 Haynes Shockley 실험인데요. 여기서 착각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이 그림이 이 그림이 여기 있는 이 그림하고 같으냐는 거예요.
달라요. 왜냐하면은 측정하는 시간이 여기서 시작해서 쫙 가는데 가는 동안에 시간이 걸려. 요거 측정할 때 시간하고 요거 측정할 때 시간하고 요거 측정할 때 시간이 달라. 그 차이 나는 시간만큼 이동을 했단 말이에요, 벌써. 그러면은 그 그림을 한번 볼게요. 얼마만한 에러가 생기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 식을 이용을 해야 돼. 자, T가 티 제로일 때의 파형은 오실로스코프에 잡힌 게 아니고 이 네모 안에서 보는 거예요. 이게 무한대만큼 이렇게 반도체가 크다면 요 지점에 도달했을 때 티 제로가 딱 됐을 때 T equal 티 제로일 때 파형은 이거야. 이거에서 이걸 구해야 된다고. 티원, 티투를. 오실로스코프에 나타나는 게 아니고 측정은 안 되지만 아무튼 N-type semiconductor 안에 hole들의 모양이 분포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피크가 일어난 게 티 제로고 요건 티 제로 맞아. 왜? T가 티 제로 때 측정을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까지가 딱 센터로 왔어. 여기까지 거리가 D야. 근데 요거는 센터 요 포인트를 측정하는 거지 이 포인트를 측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쵸? 이 포인트는 언제 때 측정됐어요? T가 티원일 때 측정이 됐어. 싹 오는데 제일 먼저 얘가 이제 이렇게 와서 요 만날 때 만날 때 얘가 펄스가 나타나거든요. 나타나서 이 높이가 될 때까지 쭉 흘러. 그 다음 요 역부가 딱 됐을 때 측정이 되는 게 이 T가 티원일 때야. 그럼 파, 원래 파형은 어떤 모양이냐면은 이전에 벌써 만들어졌을 거니까 이런 스타일의 모양이 된다고. 즉 amplitude가 줄었고 recombination 일어났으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고 여기에 T equal 티원일 때 그때 파형은 요 파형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T가 티원일 때 이 파형이니까 T가 티 제로가 되면 뭐 해야 돼요? 이 파형을 그대로 일어오니까 사실은 뭡니까? 티원에서 티 제로까지, 티원에서 티 제로까지 움직이면서 amplitude가 줄었으니까 이 전체 모양이 내려갔을 거라고. 그런데 내려가기 전에 요 점을 구했단 말이야. 그럼 거기서 에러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티원하고 티제로의 간격이 굉장히 적다면 이것이 very, very small이면은 그냥 에러가 없어요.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있으면은 그 시간 동안 recombination 된 만큼 파형이 내려갔을 거니까 티원의 측정이 잘못됐다, 조금. 그 다음에 티투는 여기 있는 점의 파형을 구하려고 그러면은 T, T가 티투가 될 때는 파형이 이렇게 와 있어요. 이게 T가 티투일 때의 파형이야. 여기서 이걸 측정을 했거든. 그러니까 T가 T, 요 T라는 포인트에서, 포인트에서, 어, 여기 잘못됐네. 잘못됐네.
요 점에서 여기 가야 되니까 이런 스타일로, 이런 스타일로 되고, 그러니까 요 점에서 요 측정하는 포인트에서 티 제로일 때는 피크하고 요때 티 원일 때 요 점이 와야 되고, 그 다음에는 요 점을 지나면서 이런 펄스가 돼야 된다. 근데 이 세 개의 펄스가 시간이 똑같으면 괜찮은데 다 달라. 그러니까 약간의 에러를 포함하고 있다. 그거는 항상 감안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티 원, 티 원은 아까 구한 티 원하고 지금 측정된 티 원의 측정치 프라임을 합시다. 그 차이가 존재를 하는데 이것이 어떤 에러만큼 갖고 있다. 에러 텀만큼. 그 다음 마찬가지로 티 투하고 티 투의 측정치하고 역시 에러 텀을 갖고 있다. 근데 똑같이 두 개가 부호 같으면은 차는 에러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합은 에러가 존재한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T 얘는 <laughs> 맞을지 몰라도 얘가 에러를 갖고 있는 거고, 만약에 이 두 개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면 얘는 맞지만은 얘는 틀리게 된다는 거지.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틀리게 돼 있어. 그래서 에러를 포함을 하고 있다. 그 정도 빅 백그라운드로 갖고 있고 측정해서 수치 구하는 거는 구하니까 여기서 구한 수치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다. 그 정도는 감안하고 문제를 풀면 돼요.